입출력 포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앙처리장치하고 그 입출력 장치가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레지스터에 대한 데이터 전송이에요. 자, 여기 시스템 버스가 있고 여기 IO device가 있다 그러면 이 안에 레지스터가 있죠. 레지스터가 아까 제어 레지스터, 상태 레지스터, 데이터 레지스터 이런 레지스터들이 있다고 했는데 데이터 선들이 이렇게 연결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 enable 제어선이 있어요. enable 제어선, enable clock은 당연히 공급이 되는 거고, 이 안에 있는 레지스터를 언제 구동을 할 거냐, 우리가 이런 거를 6장에서 배웠죠. 6장에서 배웠는데 이걸 언제 구동을 할지 그거를 여기 주소선을 decode해서 이 레지스터의 주소를 정해줍니다. 이 주소 버스를 decode를 해서 이 레지스터의 주소를 정해줍니다. 이 주소를 어느 주소를 쓰느냐에 따라서 메모리 주소를 쓰면은 기억장치 map이 되는 거고, 독립적으로 IO 주소 공간이 따로 있다 그러면은 독립 입출력 map이 됩니다. 근데 이게 하드웨어적으로는 이런데 명령어로 구분할 때는 우리가 메모리를 사용하는 load store 명령어 있죠. 이 load store 명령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기억장치 map이 되는 거죠. 그 기억장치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load store 명령을 주잖아요. 그때 몇 번지에서 데이터 읽어라 써라 하게 되는데, 똑같은 그 명령어를 가지고 메모리 대신에 이런 레지스터가 붙어 있게 되면은 IO 전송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독립 입출력 map은 input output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다음 그림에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용어 설명을 잠시 하겠는데요. 이 instruction하고 command, 이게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둘 다 명령이라고 번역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리 교재는 instruction은 명령어 이렇게 번역을 하고 command는 명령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명령어라는 거는 컴퓨터 구조에서 이 명령어라는 것은 중앙처리 장치가 실행하는 기본 동작을 나타내는 코드죠. 우리가 이 명령어에 대한 것을 앞에서 배웠죠. 이 명령, 이 command라는 것은 입출력 장치가 어떤 의미 있는 동작을 수행하도록 명령어를 실행함으로써 전달하는 데이터 또는 데이터를 전달하는 행위, 이렇게 정의를 해놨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큰 개념입니다. 이 명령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프린터를 예를 들면 뭐 프린터에게 너 인쇄를 해라 이런 거죠. 인쇄를 해라, 너 상태를 보고 해라, 이런 게 이제 명령이에요. 이런 게 명령이고, 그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수행해야 돼요. 입출력 장치가 어떤 의미 있는 동작을 수행하려면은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야 되거든요. 이 프로그램 안에 있는 하나하나가 명령어죠. 프로그램 안에 있는 게 명령어고, 이 명령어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수행함으로써 처리하는 어떤 동작, 그거를 명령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C 언어 처음 배울 때 scanf라는 거 배우잖아요. 키보드에서 데이터 읽어와라. 이런 건 명령이죠. 이런 건 명령이에요. 그러면 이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scanf란 함수 안에 명령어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런 건 명령어. 그래서 이 command하고 instruction, 이게 영어에서는 이제 구별이 되는데 한글로 만들어진 교재나 인터넷 자료나 이런 거 보면 이게 구분하지 않고 써서 명확하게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입출력 장치에 대한 제어 신호는 주소 버스, 데이터 버스 외에 이 제어 버스가 있죠. 이 제어 버스. 제어 버스는 여러 가지 신호들이 합쳐져 있는 게 신호 버스인데, 제어 버스인데 이 제어 메모리 read write 신호가 있고 그 다음에 IO read write 신호가 있죠. 이건 원래는 메모리를 액세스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모든 프로세서가 제공을 하고 있고 이거는 인풋 아웃풋을 하기 위한 제어 신호인데 이거는 프로세서 중에 이런 IO read write 명령을 제공하지 않는 프로세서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세서는 IO map을 쓰지 못하죠. 이런 건 IO map을 쓰지 못하고 그러니까 이게 없는 프로세서는 모두 다 이 메모리 map에다 연결을 해야 돼요. 그리고 IO read write를 제공하는 프로세서는 IO map에도 연결할 수가 있는 거죠. 입출력 포트 할당한 그림인데요. 이 두 가지가 똑같이 생겼죠. 틀린 그림 찾기 하는 것 같은데 다른 점이 어디죠? 다른 점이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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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가 다릅니다. 이 주소를 decode해서 입출력 모듈에 그 주소를 정하는 건 마찬가지고 데이터 주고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게 이 부분이 제어 버스죠. 이 제어 버스. 이 제어 버스 안에 여러 가지 신호가 있는데 이 중에 메모리 read write를 입출력 모듈의 read write에다 연결했으면 이거는 메모리 map, 기억장치 map에 연결하는 게 되고 IO read write 신호를 갖다가 이 IO 그 입출력 모듈의 read write에다 연결하면 IO map이 됩니다. 예, 이 메모리 map을 쓸 때는 이 주소에는 메모리를 못 쓰는 거죠. 그래서 메모리 주소 공간이 있을 때 device가 붙은 자리는 메모리를 못 달고 그 자리는 IO device가 사용하는 거예요. 나머지 공간은 메모리가 사용하는 게 되는 거고요.
간단한 입출력 모듈을 하나 만들어서 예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요즘은 GPIO라는 장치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GPIO는 General Purpose Input Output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입력으로도 쓰고 출력으로도 쓸 수 있는, 설정에 의해서 입력으로 쓸지 출력으로 쓸지 그거를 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치를 GPIO 장치라고 합니다. 모든 소형 제어기마다 이 GPIO를 다 갖고 있어요. 아두이노 같은데 이게 다 들어있고, 물론 PC급에도 이거 들어있어요. 이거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GPIO 장치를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이 안에 레지스터가 상태 레지스터, 제어 레지스터가 있고 포트 A, B 이렇게 두 개의 포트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데이터 버스에 연결되는 데이터선이 8비트가 있죠. 8비트가 있고 주소랑 관련 있는 게 요 세 가지입니다. 요거는 chip select고, 요거는 하위 주소죠. A0, A1 주소 중에 하위 비트고요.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제어 신호입니다. 요 두 개가 read write 제어 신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동작하는지 동작 특성표를 여기다가 써놨는데, 지금 이 chip select가 0이면, 이 자리가 0이면은 이 전체가 동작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형태로도 동작하려면 이 chip select 값이 1이어야 됩니다. 이 값이 1일 때 이제 이 모듈이 동작을 하는 거죠. 주소를 decode해서 이 칩을 쓸지 말지 정할 때 이제 이 chip select를 정합니다. 그리고 하위 주소 2비트가 있는데, 하위 주소 2비트가 있는데 요 A0, A1이죠. 요 두 개는 이 네 개의 레지스터 중에 어떤 거를 쓸지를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0일 때는 상태 레지스터를 쓰는 게 되고, 1일 때는 제어 레지스터를 쓰게 되는 거죠. 상태 레지스터는 주로 CPU가 값을 읽어만 가니까 read 할 때만 쓰거든요. read 할 때만 씁니다. 이거는 read 할 때만 쓰니까 여기 read 할 때만 쓰죠. 이 제어 레지스터는 설정할 때 써요. 설정할 때 쓰기 때문에 이거는 주로 write 할 때만 써요. write 할 때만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 A, B가 있는데 이거는 입력으로 쓸지 출력으로 쓸지를 마음대로 정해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2일 때 요 값이 1, 0일 때죠. 2일 때는 포트 A를 읽거나 쓰고, 그 다음에 3일 때 이 값이 1, 1일 때는 포트 B를 읽거나 쓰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별이 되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 보면 이건 이 칩을 전체를 쓸지 말지 정하는 거고, A0, A1 이 두 개의 이 주소는 어느 레지스터를 쓸지 정하는 거죠. 이게 0이면은 상태 레지스터, 1이면 제어 레지스터, 2면 포트 A, 3이면 포트 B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 read write라는 것은 이 안에 레지스터를 CPU가 읽어가면 read, 갖다 쓰면 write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쓰도록 간단하게 만들어 본 GPIO 장치입니다. 그러면 이 GPIO 장치를 시스템 버스에다 연결했어요. 시스템 버스에 연결했는데 이 데이터는 그냥 데이터 버스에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chip select랑 A0, A1이 주소 버스랑 관련이 있다 그랬죠. 이게 디코더입니다. 이게 AND gate 하나로 그렸지만 이게 디코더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주소를 이제 16비트를 쓰고 있는데 여기 하위 2비트가 있고 A2에서부터 A15까지 이렇게 16비트 다 합쳐서 16비트 쓰고 있습니다. 이게 AND gate인데 버블이 있으면은 0일 때 구동이 되고 없으면 1일 때 구동이 된다고 간단하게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1, 1, 0, 0이죠. 1, 0, 0. 요 4비트만 보면 1, 1, 0, 0일 때 이게 1이 되는 거죠. 이 자리가 AND gate니까 이 조건을 만족할 때만 1입니다. 그래서 이 chip select가 이 자리가 1이 되려 그러면은 여기 조건이 완성이 돼야 되죠. 그러면 요 4비트는 1100이니까 16진수 읽으면 C죠. C. 그죠? 그 다음에는 여기는 0011, 그죠? 0011입니다. 그러면 0011이니까 이진수를 읽으면 3이죠. 3. 그 다음에 여기는 0000이죠. 0000, 0000이니까 여기는 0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10이죠. 10. 그리고 하위 비트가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네 개를 다시 써보면 10, 하위 비트는 XX죠. XX, XX. 그래서 요 값은 0이면은 이제 상태 레지스터고 1이면 제로 레지스터고 2면은 포트 A고 3이면은 포트 B라 그랬죠. 앞에 요 표에서 이렇게 정했으니까 이게 0일 때는 1000이니까 숫자 8이 되고, 그죠? 1일 때는 1001이 되니까 이게 9가 되죠. 9. 그 다음에 2일 때는 이제 1010이죠. 그러니까 A죠. A가 되고, 이 3이면 1011이죠. 그때는 B가 됩니다. B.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 요 자리를 0으로 해서 읽으면 요 자리를 8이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8. 8. 그래서 C308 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제 C308, C309, C308, C309, C30A, C30B 요 주소일 때가 이게 1이 되죠. 1. 그래서 이 네 개의 주소 공간일 때 이제 이 chip select가 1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입출력 모듈은 네 개의 주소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네 개의 주소 중에서 하위 2비트로 어느 레지스터를 쓸 건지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요약을 해보면 전체 지금 16비트 주소를 쓰니까 얘는 주소 공간이 0부터 FFFF까지인데 지금 여기 디코더가 C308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high 2비트가 여기 있으니까 이 공간 중에서 이 모듈은 C308부터 C30B까지의 주소를 사용하는 거죠. C308부터 C30B까지의 주소를 사용하고 C308일 때는 상태 레지스터를 쓰죠. 상태 레지스터를 쓰고 C309는 제어 레지스터를 쓰고 C30A는 포트 A를 쓰는 거죠. C30B는 포트 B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read write 제어선에 IO read write 제어선이 붙어 있죠. Read write 제어선에 IO read 선이 붙어 있으니까 지금 input이라는 명령어를 실행할 때 이게 1이 되죠. IO read가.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읽어가는 게 되고 write를 쓸 때는 output이 됩니다. output. 그래서 명령어를 네 가지를 예를 들었는데 input C308에 R0를 한다 라는 것은 C308번지는 이 상태 레지스터죠. 이거는 상태 레지스터를 읽어서 CPU 안에 있는 R0에다가 데이터를 읽어온다. 이런 명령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output C309에 R0라고 한다 그러면 레지스터 CPU 레지스터 R0에 있는 내용을 C309는 제어 레지스터죠. 제어 레지스터로 출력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input C30A를 읽어서 R1에 적재한다라는 것은 포트 A에 어떤 스위치가 붙어 있다거나 센서가 붙어 있다거나 그러면 이 값을 읽어 가지고 레지스터 R1으로 가져온다라는 거고, 이거는 C30B는 이 포트 B를 쓰는 거죠. R1의 내용을 일로 내보냈으니까 요 뒤에 만약에 LED가 붙어 있다 그러면은 이 레지스터의 값을 LED로 출력을 해서 불을 켜거나 끄는 그런 명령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하드웨어하고 명령어가 연결이 되는 거죠. 12.1의 4절에서는 입출력 방법을 간단하게 요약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 세 가지는 앞으로 이번 장에서 따로따로 한 절씩 설명할 겁니다. 입출력하는 방법을 상태를 검사하는 방법, 입출력 장치가 데이터를 보낼 준비가 됐는지 아닌지 검사하는 거고, 이제 입출력 동작은 실제로 CPU하고 IO device 간에 데이터를 주고받는 동작이고, 기억장치 전송은 메모리에다가 데이터를 쓰거나 읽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의한 입출력은 여러 가지 동작을 다 프로그램이 하는 거죠. 그래서 중앙처리 장치가 이 명령어를 실행을 해서 이 세 가지 동작을 다 하는 거고요.
인터럽트 구동 입출력은 이 상태 검사를 하지 않습니다. 상태 검사를 하지 않고 입출력 준비가 되면은 device가 CPU한테 인터럽트를 탁 걸어줘요. 그러고 나면 이 부분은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거죠. 인터럽트를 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준비돼야 될 게 인터럽트 벡터라는 개념이 있어야 되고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 프로그램이 만들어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직접 기억장치 액세스, 이건 DMA인데 이 DMA는 프로그램이 관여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이 관여하지 않고 이 DMA 제어기라는 특별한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 DMA 제어기가 입출력 동작도 하고 기억장치 전송도 합니다. 대신 프로그램은 뭘 하냐면 이 DMA 제어기에다가 어떤 정보를 미리 써놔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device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디다 저장해라, 이런 정보를 미리 적어 놓는 거죠. 그래서 CPU가 개입하지 않고 직접 I/O device에서 데이터를 가져다가 메모리에다가 써놓게 됩니다. 반대 동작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앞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Device driver라는 프로그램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이 device driver는 응용 프로그램 개발자를 위해서 입출력 장치를 제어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컴퓨터의 소프트웨어 계층을 나타냈는데요. 이게 입출력 장치 하드웨어고요. 이 입출력 장치를 구동하는 프로그램을 이 device drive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device driver가 입출력 장치를 이렇게 직접 제어하고 있죠. 그런데 이 device driver는 운영체제의 한 부분이고 이 device driver는 파일 시스템에 속해 있습니다. 파일 시스템의 그 아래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래머는 이 입출력 장치를 쓸 때 마치 파일처럼 쓸 수 있죠. 파일처럼. 우리가 C 언어 배울 때 보면은 파일 오픈하죠. 파일 오픈, 그 다음에 read write, 그 다음에 close 이렇게 하죠. 그렇게 하는 것처럼 마치 이 device도 파일처럼 device open이죠. Device open, read write, 그 다음에 close 이렇게 하도록 이 device driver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래머에게 입출력 장치를 감춘다. 프로그래머는 그러니까 이 device를 직접 구동하지 않더라도 read write라는 함수만으로 이 device를 사용할 수 있죠. 그런 의미로 입출력 장치를 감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device driver는 운영체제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이 device driver를 만들려고 그러면 상당히 많은 걸 알아야 되죠. 일단 하드웨어 연결이 어떻게 됐는지도 알아야 되고, 이 device가 제공하는 레지스터 스펙이 어떤지도 알아야 되고, 또 운영체제와 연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device driver 프로그래머는 아주 고급 프로그래머입니다. 주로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에서 이 device driver도 같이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